먹이를 찾아 산깃을 어서거리는하이에나를본 일이 있는가 짐승의 썩은 고기만을 찾아다니는 산기을계하이에나 나는 하이에나가 아니라 표범이고 싶다 산장 높이 올라가 굶어서러 눈 덮인 길리만자르의그 표범이고 싶다 자고나면 유대해지고 자고 남은, 남은 초라해지는 나는 지금 지구의 어두운 모퉁이에서 잠시 쉬고 있다 야마의 차도지에그불빛도 어디에도 나는 없다 이큰 도시의 복판에 이렇게 철저히 혼자 버려진 들 무슨 상관이랴 나오다 더 불행해 살다가 고홀한 사나이도 있었는데 아랍처럼 왔던 가 이슬처럼 갈순 없잖아 내가 선 흔적을 남겨둬야지 한 줄기 연기처럼 가뭇없이 사라져도 빛나는 불꽃으로 타올라야지 웃지 마라 왜 그래 왜 그렇게 높은 곳까지 오르려 쓰는지 묻지를 마라. 납력한 남자의 불타는 영혼을 아는이 없으면 또 어떠리.